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 시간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온 세상이 구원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죄인을 심판하지 않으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구세주를 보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인류의 구원을 위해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 믿고 영접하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경배드리는 자들에게는 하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하는 자들에게 사유하심의 평강으로 채워 주옵소서. 가난 속에 시달리는 백성들과 병든 자들의 육체가 회복되는 은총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강림을 소망하는 저희 위에 복음의 빛을 비추어 죄사함을 얻어 인생의 무거운 짐을 벗는 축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2장 나의 죄를 씻기는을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8편 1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로 영광을 돌리면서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118편 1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불평과 배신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최근에 이스라엘로 성지순례를 가는 사람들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을 다녀온 분들은 이곳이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가 의문을 갖게 됩니다. 사막지대가 대부분이고 지중해성의 무더운 날씨를 가진 이곳은 오늘의 비옥한 토지와 풍부한 농산물을 수확하기에는 천연적인 것이 아닌 인공적인 노력과 지속적인 개발로 이루어졌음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성경에 자주 등장해 유명한 요단강도 막상 가보면 우리나라의 개울물 정도이고 이스라엘 농토의 대부분은 쓸모없는 땅을 개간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신앙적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부족한 것이 많았지만 바로 이곳이 하나님이 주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임을 믿고 개발해 진짜 젖과 꿀이 흐르도록 만든 것입니다. 이 황무지를 옥토로 만들 수 있었던 근원은 감사와 기도였습니다. 40년간 방황한 그들에게 비록 부족한 것이 있더라도 정착할 땅을 얻었다는 사실만으로 감사가 충만했을 것입니다. 불평을 하지 않고 감사를 했을 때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는 바쁜 삶 속에서 기본적인 감사를 잊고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한 축복이나 은혜가 임해야 감사를 드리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따져보면 삶 자체가 감사의 연속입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주님을 알게 하신 것도 감사하고, 건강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자녀를 주신 것도 감사하고, 먹을 양식을 때마다 주시는 것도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들고 짜증스러운 것이 있더라도 나보다 못한 이웃을 생각할 때 감사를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굶주림에 있는 북한 동포들을 생각할 때 우리의 어느 것 하나 감사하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이 감사를 잊고 주님을 떠나거나 쉽게 배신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언제나 우리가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인들은 하나님을 떠나 배신했지만 참고 기다리셨으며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니 감사하라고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가 생활화될 때 인생이 풍요롭고 여유로워집니다. 절대절망의 상황에서 어찌할 수 없는 몸부림을 칠 때라도 그 속에서 감사를 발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의 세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절망이 절대 희망으로 새롭게 변합니다. 특히 감사의 기도는 모든 문제를 푸는 열쇠입니다. 요즘 심각한 경제 불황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망하는 것 같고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범사에 감사한 기도를 드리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고 고백했습니다. 사람들은 늘 부족한 것을 호소합니다. 이것도 저것도 부족하다고 불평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것도 주셨고 저것도 주셨다고 감사를 해봅시다. 모든 것이 나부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부터 왔기 때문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감사해야 됩니다. 또 이 사실을 믿는 우리들은 이 모든 것을 통해 협력하여 선을 이루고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할 것을 믿기에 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시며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은혜와 은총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생각하면 어느 것 하나라도 감사하지 않을 것이 없는 줄 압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는 죄성이 있고 하나님의 은총에 반항하는 생각들이 있어서 우리는 감사할 것이 많음에도 불평과 원망 가운데 살아갈 때가 많은 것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생명을 주신 것도 감사하게 하시옵소서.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것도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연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오묘한 뜻과 창조의 세계를 볼 수 있게 하시는 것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외롭지 않도록 이웃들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특별히 영적인 교제를 하며 하나님 나라를 향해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주여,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악의 모든 생각들을 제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찬양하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기도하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온 것을 깨닫게 하신 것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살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주의 영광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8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역사의 책임자로 이 시대에 세움을 받으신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의 뜻과 인간의 뜻이 일치되는 그 일을 찾으십시오. 시대를 바로 보고 바른 판단을 하고 책임 있는 말과 행동을 하도록 하십시오. 이 위기 시국을 건질 책임이 오늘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국민 앞에 하나님의 교회, 인간다움의 면모를 보여주도록 우리 함께 새로운 다짐으로 용기를 가지십시다. 하나님은 우리 편이십니다. 우리를 통해 역사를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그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